찍고 있는 건가?
야, 잘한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?
네, 해도 돼요.
자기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?
네, 이제 스무 살 올라가는 전성형이라고 합니다.
아, 이제 스무 살이에요?
네, 네, 네.
축하드려요. 수능 잘 쳤어요?
아, 수능이요? 아, 그냥, 그냥 그저 그렇게 쳤어요.
네. <laughs> 오늘 여기 고깃집에 처음 오셨어요?
네.
아니면 와보셨어요?
아, 오늘 처음 왔어요.
아, 처음 왔어요?
네, 네.
이 근처에 사세요?
네, 이 근처에 살아요.
오늘 이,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?
그냥 친구들이랑 한번 밥 먹으려고 왔어요.
음, 무한리필인 거 알죠?
네, 알아요.
음, 가성비는 좀 어떤 것 같아요?
네, 아, 좋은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아요?
네네.
하긴 스무 살이면 돌도 씹어 먹을 나이 아닌가요?
아, 맞죠.
<laughs>
아이, 뭐, 많이 먹어야죠.
아, 그럼요. 무한리필인데. 고기 드셔보시니까 맛이 어때요?
여기가 딴 데는 약간 무한리필이면 싸구려 맛이 나는데 여기는 되게 맛있어요.
아, 사실 무한리필이면 고기 질이 좀 떨어질 수 있다, 그죠?
네, 근데 여기는.